전문직 남자와 사귀기, 전문직은 어떤 여자와 결혼할까? 오늘의 영상은 30, 40대 전문직 남자들에 대한 특성뿐만 아니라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 원래 집안이 좀 사는 사람들까지 이런 사람들이라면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30, 40대 전문직 남자들의 특성을 보면 한번 갔다가 온 사람들도 있고 결혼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긴 했지만 이러저러한 이유로 아직도 혼자인 사람들도 많습니다. 부족한 게 없다 보니 여자도 만날 만큼 만나보고 연애도 할 만큼 해보고 그러다 보니 결혼에 대한 자신만의 철학도 확고한데요. 솔직히 결혼 안 하고 혼자 즐기면서 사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주변의 잔소리도 듣기 싫고 결혼을 하긴 해야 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눈 딱 감고 그냥 아무하고나 결혼이나 할까 하고 생각해보지만 그건 또 진짜 싫고 어리고 예쁜 여자들을 만나는 건 피곤하고 이건 이래서 싫고 저건 저래서 싫고 이렇게 따지다 보니 누군가를 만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나이가 들어갈수록 귀차니즘도 커져 밖에 나가는 것도 귀찮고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귀찮고 나이가 들다 보니 호르몬 영향도 받아 성적인 관심도 줄어들게 됩니다. 30, 40대 전문직 남자들은 자신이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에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꼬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이룬 현재의 상황과 거기에 배경까지 더하면 자기네 말 한마디에 여자들은 쓰러질 거라 생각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대놓고 자랑질을 하는데요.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사람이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면 육갑 떠네 라고 생각이 들지만 실제 이 정도 급의 남자라면 여자들 입장에서는 이 모습까지도 멋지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사실 전문직이라고 해도 부모가 도와주지 않는 한 자영업과 별반 차이가 없지만 전문직이란 타이틀에 여자 입장에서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리기엔 쉽지가 않죠. 그럼 어떤 여자들이 이런 남자들과 썸도 타고 연애도 하며 결혼까지 할 수 있을까요? 좀 냉정하게 말해서 급이 맞아야 합니다. 집안도 좀 비슷하고 직장도 좋고 학벌도 좋아야 노력을 했을 때 좀 먹히게 됩니다. 30, 40대 전문직 남자들은 자신들만의 카르텔 형상을 원하기에 자신들은 일반인들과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내가 급도 안 되면서 미모가 좀 된다고 어떻게 이들만의 세계에 좀 들어가 보겠다고 돈 쓰고 마음 주고 해봤자 결국은 나만 너덜너덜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다르다고 생각하나요? 그럼 아직도 세상 공부 제대로 못한 겁니다. 괜찮은 남자 만나고 싶다면 나의 가치를 그만큼 올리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스피TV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